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 회복을 위한 성경대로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성경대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이 추구하는 방향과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이 성경대로 믿는 하나님이 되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요즘도 안식일을 지켜야 하나요? 두 번째 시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이 시대의 이슈들, 교계에서의 문제들은 전부 다 성경이 어떻게 가르치는지 이것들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찾아보시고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새 언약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새 언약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하고 옛 언약 시대에 살았던 그런 율법 시대 선민들하고는 본질적으로 다른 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부분을 하나하나 성경을 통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하시죠? 예, 여러분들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이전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어요. 그때는 하나님의 아들은 딱 한 분밖에 안 계셨어요. 예수님. 그래서 그분을 독생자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부활 승천하시고 자기의 영을 많은 이 땅의 사람들에게 부어주셔서 그 영을 받은, 그 영을 부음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면서 이 땅에 많은 아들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독생자가 아니라 맏아들이 되셨고, 우리는 그 예수님과 더불어 많은 아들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신아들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후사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하나님의 창조의 경륜이 이루어지는 그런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은 바로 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부터 보면요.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는 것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태어난 흙으로 지음받은 그 아담, 이 아담을 첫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고요. 예수님을 마지막 아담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십육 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자가 아니요 육 있는 자요 그 다음에 신령한 자니라. 첫사람 아담은 육이 있는 신령한 자가 아니고 둘째 사람 마지막 아담은 신령한 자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마지막 아담이다, 또한 둘째 사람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십칠 절에 보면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는 저 흙에 속한 자들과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는 저 하늘에 속한 자들과 같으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첫사람 아담은 땅에서 난 그대로 흙에 속한 인생을 살았어요. 땅에 세상에 속한 인생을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늘에서 나신 그대로 하늘에 속한 그런 삶을 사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사십구 절이죠. 우리는 태어날 때 첫사람 아담과 똑같은 흙에 속한 사람의 형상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둘째 사람 맏아들의 영을 받아서 예수님의 영을 받아서 예수님과 하나 된 사람들이 되었죠. 이런 사람들은 다시 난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성경에서는 거듭난 사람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아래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나는 위에서 났어. 나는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하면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전 시간에 안식일, 절사, 성소 모든 게 다 이 세상에 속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육체의 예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이 땅에 속한 사람들이 아닌데 이 땅의 법을 따라갈 필요가 있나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에서 사백 년간 종살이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과 애굽 시민들과는 그들에게 적용되는 법이 달랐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노예를 다스리는 법으로 혹독하게 노동을 시키고 나중에는 너무 인구가 많아지니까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은 죽이는 법까지 만들었어요. 이게 바로 노예의 법이고 종의 법이에요. 그런데 애굽 사람들에겐 이런 법이 하나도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난 사람들은 땅의 법으로 그 하늘에서 난 사람들을 묶어둘 수가 없습니다.
하늘에서 난 사람이 땅의 법으로 속박을 하고 땅의 법을 따라가지 않는다고 탓할 수 있나요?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안식일은 이 땅의 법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늘에서 난 사람들이에요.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땅의 이런 예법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 성경을 통해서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에서 우리에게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볼 수 없다. 거듭난다는 게 바로 위로부터 난다는 것. 우리 모두는 성령을 통해서 위로부터 다시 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뭐라고 하십니까? 형제라고 부르신다. 이렇게 히브리서에서 얘기를 하고 있죠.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요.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여러분들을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들의 죽은 영 함께 살려서 일으키시고 예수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구약시대 사람들이 죽으면 어딜 갔습니까? 아브라함이라 하더라도 음부에 들어갔습니다. 그들이 하늘에 앉힐 수가 없었습니다. 왜? 죄의 문제가 해결 안 된 이 땅에 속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들은 예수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는 사람들이에요. 이 하늘에 앉는 하늘의 법을 신령한 법으로 적용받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땅의 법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세상의 법에 저촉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어떻게 애굽의 시민들을 노예의 법으로 묶어둘 수가 있나요? 절대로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애굽 시민들이 노예의 법대로 노동하나요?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을 강물에 던져야 되나요? 아니잖아요. 바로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아들들은 땅의 예법, 땅에 속한 율법하고는 전혀 별개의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하리라. 이 유명한 말씀 여러분 잘 아시죠? 우리가 예수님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그 계명을 지키죠? 그러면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한 계명을 지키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 이들에게는 아버지와 아들과 하나 되신 그 영이, 그 성령이 우리에게 와서 거처를 함께한다. 이 놀라운 약속이 새 언약 안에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무슨 얘기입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나에게 온다는 것, 그리고 거처를 함께 한다는 것, 아버지와 아들과 내가 하나 된다는 것, 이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하나 되는 그 놀라운 창조의 경륜이 이루어지는 것이라는 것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그 놀라운 하늘의 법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땅의 사람은 그 누구도 거룩해질 수가 없어요. 우린 진리를 안 사람들이잖아요. 요한복음 십칠 장 십구 절에 보면 또 저희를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저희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우리는 진리 안에서 우리 예수님처럼 거룩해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거룩하지 않고 세상에 때가 묻어있는 세상의 죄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라고 하면 하나님 우리 안에 오실 수가 없어요. 그런 자들을 찾아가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와 아들과 우리가 하나가 된다는 약속이 성경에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십일 절 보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정말 존귀하고 엄청난 세상이 감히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계시잖아요. 또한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계시잖아요. 이런 것처럼 우리도 다 하나가 되어 아버지와 아들 안에, 아버지와 아들이 우리를 성전 삼아 오시잖아요. 우리가 바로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새 언약 시대에 하늘의 신령한 법을 따르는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창조의 경륜인 것 여러분들 아시죠? 이렇게 새 언약에 속한 사람들, 하늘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사도 요한이 보고 죽은 것처럼 될 수밖에 없었던 그 하나님의 영광, 그 영광을 모두 다 우리에게 주신다는 게 성경의 약속입니다. 이렇게 대단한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 세상에 속한 육체의 세상의 법을 따라갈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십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자기 독생자 친아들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주셨잖아요. 그런데 그 영광을 그 예수님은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여러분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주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우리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가 되신 것처럼 우리도 다 같이 예수님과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이 예수님의 창조의 섭리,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 이 섭리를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곧 내가 저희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같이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저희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저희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자기 형상으로 만드셨잖아요. 영이신 하나님은 원래 형상이 없는 분이시죠. 그런데 그분이 아담을 흙으로 빚어 만들면서 이 형상을 자기 형상으로 삼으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아담을 창조하시면서 그를 자신의 모습이라고 정하시고 자기 형상으로 만드신 그 하나님의 계획, 그 계획은 결국은 그 아담 안에서 하나님이 내주하시면서 그 아담을 자기의 형상과 영광으로 삼고 자신의 후사로 삼으시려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창조의 섭리, 이 섭리가 이루어진다는 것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 함께 하늘에 안침받는, 예수님과 함께 하늘에 앉을 그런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이런 아들들은 율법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경대로.